오늘 설교의 제목은 듣는 마음을 아십니까? 입니다. 제가 어제 토요일에 교회에 있을 때 점심쯤 박순선 그 원장님 어, 따님인 여섯 살짜리 별이가 이렇게 왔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맞이했냐면 제가 이렇게 좀 앉았어요. 그 좀 앉아서 이제 별이한테 이렇게 앉아가지고 하이파이브를 제가 했습니다. 아, 별아 안녕 하고 이렇게 하이파이브를 했는데 별이가 미소가 이렇게 지어지더라고요. 이렇게 아, 지금 전도사님이 나한테 맞춰주고 있구나. 그렇게 그렇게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이십 분에서 한 삼십 분 정도 이제 교회 앞마당에서 이제 별이하고 같이 자전거도 타고 이렇게 놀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별이가 넘어지게 됐습니다. 뭐 그렇게 심하게 이제 다친 건 아니었고 피도 나진 않았는데, 야, 이거 어떻게 했냐면 어, 괜찮아? 그러니까 어, 괜찮아요. 그러더니 그 검은색 양말이 보면은 무릎까지는 오진 않았거든요. 근데 갑자기 이거를 자기 무릎까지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렇게 올릴까 했는데 엄마가 제가 넘어진 걸 알면 속상해 하거든요. 그걸 감추더라고요. 아, 아이의 진짜 마음이 엄마가 속상하지 않기 위해서 검은 양말을 올린 것이었구나. 과연 우리는 그거를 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이가 그 얘기를 하지 않는다면 듣는 마음이 뭘까? 표현되지 않았던 그 이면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예전에 아버지하고 꽃게탕을 먹은 적이 있습니다. 그, 이렇게 걸어다니는 꽃게 있잖아요. 근데 그때 제가 너무 몸이 아파가지고 좀 먹다가 어, 더 이상 먹진 못하고 이제 잠이 들었는데, 그 다음 이제 자고 일어나서 이제 또 배가 고프니까 이제 먹으려고 했는데 이 꽃게탕이 다 그 이제 아버지께서 다 자르셔가지고 살만 이렇게 먹을 수, 떠서 먹을 수 있게끔 해놨더라고요. 근데 그 식사 자리에서 그 부자, 부자지간 가운데는 아무런 대화가 오고 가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의 마음이 저는 느껴지더라고요. 그 사랑의 마음. 아버지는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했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표현하지 않았지만 그 내면의 마음에는 아마 이런 마음이었을 것, 이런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어, 내가 너한테 이 너가 몸이 많이 아픈데 이걸 내가 주기 위해서 어, 이렇게 좀, 어, 다 그 수작업을 해서 했는데 내가 너를 많이 사랑한단다. 아버지의 마음이 어, 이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는 일차적인 어떤 어, 그 눈에 보여지는 그 이면 가운데 그 사람은 왜 그 행동을 하게 됐을까? 이것들을 어, 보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 속에 있는 그 사람이 정말 하고자 하였던 그 말을 듣는 듣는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살다 보면, 살다 보면은 이렇게 중요한 것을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어떠한 부부가 있었습니다. 그 사랑하는 부부에게는 너무나 사랑스러운 자녀가 있었습니다. 이 자녀가 어, 엄마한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엄마, 나 학교에 가기 싫어요. 여러분들 만약에 자녀가 학교에 갑자기 가기 싫다고 한다면 어떻게 답변하실 것 같으세요? 학교 가지 마 이렇게 하실 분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당연하게 이 어머니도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물어봤어요. 엄마는. 갑자기 왜? 엄마, 나 지금 배가 아파요. 그래서 엄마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얘야, 학교는 배가 아파도 가는 거야. 근데 이 아이가 정말 하고 싶었던 말은 뭐였냐면, 엄마 사실은요, 제가 어저께 친구들하고 싸웠거든요. 그래서 오늘 학교에 가게 되면은 저는 왕따를 당할지 몰라요. 그래서 그것이 너무나 두려워서 나는 학교에 가고 싶질 않아요. 이 말을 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 이 사실을 알게 된 엄마는 이렇게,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버럭 화를 내면서, 너 왜 그때 나한테 정확하게 그 얘기를 하지 않았니? 그런 상황이 있다라고 나한테 말을 해야 되지 않겠니? 라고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우리가 한번 정직하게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녀의 그 정말 숨은 이면에서 하고 싶었던 그 마음의 소리, 그 진짜 소리를 듣지 못했던 것이 과연 그 자녀 때문일까? 아니면 너무 조급한 마음에 그 듣는 마음, 마음에 이르기 전에 머리로 판단했기 때문은 아닐까요? 오래 참는 사랑, 모든 것을 믿어주고 모든 것을 바라고 견디어주는 그 사랑이 여전히 부족했던 것은 아니었을까요? 자녀에게 정확하게 말하기 이전에 듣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는지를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성경에도 보면은 너무나 중요한 주제가 나옵니다. 그게 바로 듣는 마음입니다. 제가 삼 장의 내용을 좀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기브온 산당에서 솔로몬이 일천 번제를 어, 드립니다. 여러분, 일천 번제라는 게 뭐냐면 천 번의 어떤 제사 이런 뜻이 아니고요. 천 번의 어떤 새벽 예배 뭐 이렇게 좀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뜻이 아니라 천 마리의 양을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평상시보다도 더 헌신적으로 하나님에게 드렸던 이 상황이 나옵니다. 이것이 바로 기브온의 은혜입니다. 그렇게 했었을 때 어, 이, 이 솔로몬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보게 됩니다. 솔로몬은 왕이었지만 자신이 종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고, 그리고 이 일들이 이, 이, 이 자신이 왕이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고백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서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느냐? 그러니까 솔로몬은 이렇게 답변합니다. 주님, 주님의 이 백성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주님, 저에게 듣는 마음을 주십시오. 그래서 제가 이 하나님의 이 백성들을 선, 선과 악을 올바르게 분별할 수 있도록 재판할 수 있게 해 주십시오라고 얘기하더라는 것입니다. 듣는 귀를 달라고 하지 않고 듣는 마음을 달라라고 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마음을 이해의 장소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단순하게 듣는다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마음으로 듣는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내가 들었을 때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백성을 올바르게 다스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동일하게 우리도 우리는 관계 속에서 사람과 대화를 하면서 듣게 됩니다. 그런데 그 전에 먼저 선제되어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의 마음으로 내가 지금 이 상황 속에서 듣고 있느냐, 이러, 이렇다, 이런, 이런 부분이 있냐라는 것입니다. 제가 좀 더 이 말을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이사야 십일 장, 십일 장에 보면은 메시아가 다스리는 나라가 어떠한 나라인지가 나오는데 삼 절을 좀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메시아가 다스리는 나라, 나라에 대한 묘사에서 눈에 보이는 대로 내가 심판하지 않고 귀에 들리는 대로 내가 판단하지 않겠다라는 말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듣는 마음입니다. 내가 눈에 보이는 대로, 내가 귀에 들리는 대로 이 상황을 판단하지 않는 그 이면 가운데 있는 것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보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숙집 주인하고 엄마, 엄마의 차이를 알 수 있는 재미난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한 학생이 늦게까지 무슨 할 일이 있어가지고 어, 그 하숙집에서 늦게까지 이제 작업을 이렇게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불이 계속 켜져 있는 거예요. 근데 하숙집 주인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학생, 몇 날 며칠 동안 이렇게 형광등을 켜놓고 있으면 어떡해. 전기세, 전기세가 얼마나 나가는 줄 알아?
근데 부모님은, 어머님은 어떻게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얘야, 너 늦게까지 요즘 공부를 많이 하는데 그러다 건강 상하겠다. 눈 좀 붙여야 되지 않겠니? 물론 다 하숙집 주인이 그렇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근데 과연 그 말을 하는 그 내면의 동기는 무엇이었냐라는 것입니다. 그 안에 사랑이 있는가? 다시 본문으로 돌아보면은 솔로몬이 듣는 마음을 하나님께 구했을 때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떤 것을 더 주셨냐면은 부유한 것도 주시고요. 그리고 원수의 생명을 멸하는, 멸하는 것을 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부귀와 영광도 다 주, 주고, 그리고 너가 내 말에 순종하면은 이제는 더 오래 사는 것까지도 다 주겠다라는 그 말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듣는 마음은 굉장하게 중요합니다. 듣다라는 이 말의 히브리어 뜻에는 이 샤마라는 어, 말인데, 듣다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에는 어떠한 뜻이 있냐면 복종하다라는 뜻이 같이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듣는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순종하는 것을 내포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루터는 이 루터는 뭐라고 이걸 번역했냐면 순종하는 마음이다, 이렇게 번역했다라는 것은 너무나 의미가 깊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가 듣는 마음을 갖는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듣고 순종하며 살아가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 주변은 다 살아납니다. 좀 더 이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한 예화를 통해서 좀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요. 솔로몬의 재판 우리가 잘 아실 것입니다. 애 어머니, 애, 애 어머니가 두 명이 나오는데 애 한 명이 깔려 죽습니다. 그래서 진짜 엄마가 누군지 요즘 같은 경우에는 디엔에이를 검사하면 금방 알 수 있지만 그 당시에는 그렇게 할 수가 없는 이제 상황이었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칼을 들고 반으로 그 아이를 자르자. 그러니까 진짜 엄마가 뭐라고 하냐면 절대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제가 진짜 엄마가 아니니까 저기 어머니한테 주십시오. 제가 속였습니다. 근데 솔로몬은 뭘 봤냐면요, 사랑을 봤다라는 것입니다. 진짜 엄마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봤다라는 것입니다. 진짜는 누구냐면요, 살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재판을 해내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듣는 마음입니다. 사랑하는 마음.
듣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 우리가 어떻게 가져야 할까요? 예전에 외국에서 좋은 사례가 있었습니다. 한 미국에서 정신적으로 좀 이상했던 어떤 한 사람이 인질극을 벌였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 여자를 인질로 잡아서 문에 가두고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왔습니다. 그 사람은 나쁜 사람이 아니니까 빨리 놓아주십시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니에요, 이 사람은 정말 나쁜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데리고 있는 것입니다. 문이 잠겨 있기 때문에 이 문을 어떻게 열 수도 없고 잘못 열었다가는 그 지금 잡혀 있는 그 여자, 여자의, 여자를 인질로 잡고 있기 때문에 다칠 수도 모르는 이 상황 속에서 너무나 난감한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소문 수소문 끝에 한 사람의 마음을 잘 아는 어느 한 심리학자, 상담학자를 찾아가서 어떻게 하면 이 상황을 풀어낼 수 있습니까? 너무나 급한 상황입니다. 도와주십시오. 근데 이분이 와서 몇 마디를 했는데 갑자기 문이 열렸습니다. 과연 이분은 그 상황 속에서 어떤 말을 했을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지금 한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요, 저 좀 도와주시겠어요? 하니까 그 문에 있는 그 사람이 누구를 찾고 있는데요? 제가 찾고 있는 사람은 머리가 긴 생머리입니다. 아, 그래요? 그리고 안경을 끼진 않았습니다. 그 또 어떤, 어떤 모습이 있는데요? 그리고 지금은 검은색 구두를 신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 이 인질극이, 인질이 자기, 아니, 자신이 인질로 잡고 있는 그 사람이랑 너무나 비슷하다는 거예요. 혹시 그 사람을 보셨습니까? 제가 비슷한 사람을 본 것 같긴 한데, 그러면서 근데 그 사람은 너무나 선한 사람이고 너무나 좋은 사람입니다. 그 사람을 지금 찾아야 됩니다. 혹시 찾으시면은 그 사람을 저에게 만나게 해주십시오. 그러더니 한 몇 분이 지나더니 그 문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그 인질은 살아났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듣는 마음을 갖는다. 우리가 어떻게 적용해 봤을까? 저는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좀 생각해 보았습니다. 나의 위치와 나의 시각으로 그 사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눈높이에서 왜 그 사람은 저렇게 얘기할까를 역지사지로 끊임없이 고민했던 그 결과가 그 사람의 언어로 얘기했더라는 그 그런 걸 통하여서 그 사람이 살아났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동일하게 우리는 부분만을 보고 살아갑니다. 예전에 어떤 지하철에서 이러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어떤 한 네 살짜리 한 아이가 지하철에서 주변을 막 밟고 다니는 거예요. 아버지가 있었는데, 그래서 지하철에 있는 한 사람이 뭐라고 했냐면, 어, 지금 아버지 되신 것 같은데 이 아이가 너무나 이렇게 그 주변을 불편하게 하는데 제지를 하셔야죠. 그런데 이때 아버지가 무슨 얘기를 했었냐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너무나 죄송합니다. 지금 아이의 엄마가 상을 당해서 제가 경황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주변이 너무나 조용해지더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나요? 우리는 그 상황 속에서 그 아버지께서 그런 행동을 하게 됐던 이유는 전혀 알지 못합니다. 근데 그 얘기를 들었을 땐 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전에 우리가 한 번쯤은 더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아버지가 지금 이 아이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도 제지하지 않고 있지? 과연 무슨 일이 있는 것인가? 물어볼 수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듣는 마음을 갖는다는 것은 너무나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예화를 통하여서 좀 더 실질적으로 어떻게 하면 이 듣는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를 얘기를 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어느 한 사진 작가의 유명한 사진을 보았는데 이 사진을 보면서 어떤 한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 이 사진을 보니까 웃는 모습이 너무나 자연스럽고 아름답습니다. 저도 이렇게 투명한 눈동자를 찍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이렇게 아름다운 사진을 찍으실 수 있으셨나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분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찍을 때 사랑한다라는 마음으로 찍으시면 됩니다. 국수 사진을 찍을 때 국수의, 국수의 국수를 바라보면서 사랑한다는 마음으로 이 국수 사진을 찍으시면 돼요. 글을 쓰면서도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생각하면서 글을 쓰면 됩니다. 음악을 들으면서도 그림을 그리면서도 모든 작품에도 그 글을 쓰는 그 이면에는 그 사람의 마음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은 어떤 기술과 테크닉, 그런 솜씨들을 말하, 말을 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먼저는 내 마음 가운데 그 사랑으로 행하고 있냐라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걸작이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솔로몬은 다른 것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듣는 귀를 구하지 않았습니다. 듣는 마음을 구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마음은 뭐냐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관계 속에서 끊임없이 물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듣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늘 내가 행동하고 그리고 내가 말하는 곳 가운데, 내가 말하고 행동하는 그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까? 사랑을 묻게 하시고 그 사랑으로 우리가 표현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